귀여워. 종강했어요, 저도. 드디어 한국에서 택배 왔어요. Hi. Thank you so much. 아, 무거워. 근데 뭐 시켰었는지 기억이 아무것도 안 나. 고춧가루 샀어요. 이거는 사은품으로 온 김치 같아요. 응? 이거 이렇게 큰 거였어? 귀찮은데 그냥 대충 아무 국이나 먹고 싶을 때 너 이거랑 계란 같은 거 넣어서 떡국 먹을 수도 있고 하니까 이 육수 샀고요. 그다음에 간장. 그냥 시킨 김에 샀습니다. 그다음에 물엿. 한국에서도 막 제가 떡볶이를 그렇게 막 많이 먹거나 자주 먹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뭐 언제 곧 한번 해 먹어보려고 샀어요. 마늘도 그냥 사서 다질 수 있지만 저는 편하게 <laughs> 그냥 다져져 있는 냉동 다진 마늘 샀고요. 짜잔! 오! 다른 거 김치, 김치 생각 안 나요. 아직 김치 생각 안 나고 뭐 다른 김치찌개, 뭐 찌개 이런 생각은 안 나거든요. 근데 막 사람들이, 지인들이 스토리에 삼겹살 사진 올리면 그렇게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저도 주문시켜봤습니다. 만 삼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사이? 칠백 그램에. 물론 냉동이긴 하지만 근데 완전 괜찮지 않아요? 김치 생겼다.
저희 단지 진짜 좋지 않아요? 진짜 큰 단지 안에 건물이 많아서 시큐리티 분들도 진짜 많고 아무튼 되게 안전한 게 진짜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바로 여기 이제 약국도 들어오고요. 팔월 달엔 요 앞에 진짜 큰 마트가 생겨서 여기 근처 몰까지 택시 타고 안 나가도 됩니다. 커튼 설치했던 거 설치 비용 냈고
늦장 부리다가 오늘 레포트 두 개 다 쓰려 했는데 <laughs> 하나만 썼어요. 열두 시 반이고 요렇게 분사구문의 정리를 끝냈습니다.
회사 재직증명서를 떼야 되는데 그 홈페이지만 누르면 자꾸 이상한 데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아, 참 그래서 계속 메일 보내면서 컨택했는데 이게 해결이 도저히 안 돼서 에이치알로 와라 하셔가지고 지금 오픈 날이지만 잠시 회사를 다녀왔고요. 아무튼 전 집 가서 과제 마저 하다가 오늘 떡볶이 만들어 먹을 거예요.
아, 여러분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지금 침대에 팍 누우려고 했는데 어, 제가 있어가지고 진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쟤 뭐해 여기서? 짠! 종강했어요, 저도. 음, 내가 이제 막학기라니. 이거 먹어봐. 잘 먹겠습니다. 잘 먹어. 음. 지금 이거 요리조리 보고 있는데 어제 배송시킨 게 지금 기사님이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또 언박싱 해볼 겁니다. 이거 어제 시킨 건데 오늘 왔어요. 여기도 나름 배송이 빠르답니다. 거의 일 점 오 리터짜리에 삼백 원 좀 안 합니다. 그 다음에 키친타올 샀고요. 요거 기름 사봤습니다. 하인즈 마요네즈. 이거 원래 오늘 떡볶이 먹을 때 참치마요 주먹밥 같이 해서 먹으려고 시킨 건데 배달이 생각보다 늦게 와서 못 먹었지만, 그 다음에 참치. 보통 참치 한 캔 사면, 한 캔 따면 이게 뭔가 한 번에 다 먹기는 좀 많고 그렇잖아요, 한국에. 근데 요거 이렇게 작은지 모르고 사긴 했는데 딱 한 번씩 먹기 좋은 것 같아요. 요리할 때 쓸 소금. 그냥 김자반 있길래 샀는데 너무 조그마다. 달려있거나 그런 게 없어서 여기서 같이 사봤습니다.
짠!
이름을 한국 이름으로 쓰고 그 단톡방에서 이야기를 하면서 발제나 그런 거를 그리고 데뷔 쇼케이스니까 그때 어, 잘 즐겁게 불안 없이 할 수 있게 어, 연습을 잘 하고 싶습니다.
그냥 이걸로 택배 온 걸로 밥 후딱 해서 떡볶이 남은 거랑 저녁 먹으려고 합니다. 음! 와, 진짜 덥다 오늘도. 저 새까맣게 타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근데 진짜 물에 들어가기는 너무 좋은 날씨? 지금 그림자 보이시죠? 해 중천에 있어서 그림자 바로 밑에 생기는 거. 짠! 넓죠? 아니, 지금 더워도 지금 오는 게 좋은 이유가 지금 와야 사람이 없더라고요.
음. 음. 아침에 나오니까 하나도 안 더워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졸려. 와, 지금 차 내려서 진짜 한 이 분 걸었나? 근데 땀나요. 진짜 대박이에요, 여기 날씨. 국물을 하나 먹고 싶었는데 국을 끓일 기운이 없었습니다. <laughs> 이건 샤와르마라는 건데 저희 기내식에도 이런 랩 샌드위치가 있거든요.
전부 다 줄게 take my heart. 분명 넌 나의 destiny.
화장품 요거를 여기다가 진짜 너무 뜨거워요. 해가 너무 밝아서 지금 화면이 안 보일 정도야. 거의 오늘 한 비행 처음으로 delay 안 된 것 같아요. 대박이죠? 맨날 delay의 연속이었는데 오늘은 정시에 왔답니다. 그래서 <laughs> 피곤한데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내일은 off니깐요.
드디어 한국에서 택배 왔어요. 짜잔. 전에 먹고 너무 많아서 남겨놓은 거고, 이거 방금 한 거, 그다음에 밥 반 공기. 너무 신나요. 친구가 취업 선물로 줬던 것도 자리가 없어서 못 가져와서 이번에 다 받았고, 향수도 샘플들밖에 못 챙겨와서 별로 안 좋아하는 향인데 막 일부러 뿌렸거든요. 그래서 향수 쿠팡으로 주문시켜놨던 깻잎. 원래 깻잎 안 좋아하는데 그냥 이런 캔 반찬 있으면 먹을 것 같아서. 스팸. 스팸이 다 구겨졌네. 내 가방. 다리 알 이렇게 주르르 하는 거. 이런 다 마사지 할 게 진짜 필요하더라고요. 그 중국어 공부 계속 하려고 중국어 책. 아, 진짜 제 방을 옮겨받은 듯한 느낌이에요. 예쁜 옷들도 못 들고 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옷들도 다리미 판. 이거는 제가 한국에서 베이킹할 때 썼던 천인데 이것도 엄마가 넣어줬네. 이거 제가 브이로그에서 언박싱 했었던 이건 그릭 요거트 보관할 병. 제 취준 브이로그에서 샀던 이거 제 생일 선물로 받은 귀여운 접시. 여기는 다 양탄자 같이 생긴 것밖에 없고 그래가지고 택배 받는 김에 좀 필요했던 거 본가로 주문시켜놔서 같이 받았습니다. 규조토 발매트가 요즘엔 이렇게 접을 수 있게 나오더라고요. 너무 귀엽다. <laughs> 어머. 보여요? 미치겠다. 이 팩이 터졌어. 난리야 지금 여기. 아, 이거 봐요 진짜. 이 자식 때문에 난리야.
햇반. 햇반. 화장실 청소용품 탐나 보이길래 샀어요. 김치, 캔 김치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안 사도 됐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한인마트도 가격이 비슷해가지고. 젠님이랑 마사지볼. 다리가 진짜 붓더라고요. 이거 이렇게 다리 넣으면은 공기가 가득 차면서 마사지 해주는 거거든요. 여기도 옷. 제가 여름 옷이 진짜 많아가지고 제가 출국 전에 샀던 건데 잠옷이에요. 제가 또 잠옷 너무 좋아하는데. 끝! 끝! 이거 어떻게 정리하나? 요렇게만 챙겨서 수영장 다녀오려고 합니다. 세탁기 돌려놓으면 한 오십 분 돌아가더라고요. 그래서 빨래 돌아갈 동안 수영장 갔다 와서 밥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땅바닥에서 먹는 거 킹받네.
맘만 있으면 됐지.
아, 그런가? 오늘은 무슨, 아, 엥? 오늘은
졸업입니다.
드디어 우리 앞편지 언니 찍어야 되니까. 귀여워.
찍어서 보내줘.
초록색 어디야?
Can you have one more menu, please? One more menu.
이쁜 저거 한 줄 알았어. 향수 뿌린 줄 알았어.
와, 냄새. 가져가.
가져갈래?
어, 시원해.
여기 한국인.
맞아? 그 두 입 먹는다 얘.
한 입만 먹기로 했잖아.
나도 한 입만 먹어볼래.
줄어들지도 않았다고.
맛있어?
어떤 맛인데?
응.
초코 뭐 먹은 거야, 만 거야?
어, 맛있다. 맛있어. 더위 사냥 맛이야.
어, 진짜? 거기 사냥 맛인가?
더위 사냥보다 진한 카, 커피 맛.
어, 조금 더 진해.
여기도 있지롱.
갑자기 생각난 건데 저희 아빠가 저 가자마자 세계 지도를 인터넷에서 사서 주문시켜 놓은 다음에 거실 한가운데다 붙여놨대요. 그래서 여기 두바이 있는데 표시해놓고 맨날 거기 서가지고 지켜본다는 거야. 너무 웃겨. 오늘은 인도 가고 내일도 밤비행으로 인도 가거든요. 이틀 연속 인도 다른데? 이럴 거면 나 인도에서 재워줘 그냥. 유월 이십구일인데요. 칠월 스케줄이 나왔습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좋아하는 인스트럭터 분들 두 분이랑 비행이 있고 layover가 있어요. 진짜 재밌겠죠? 너무 기대돼. 놀러 가는 기분이야.
출근합니다. 아, 너무 졸릴까 봐 걱정돼서.